자, 여러분들이 이 길을 쭉 따라서 오시면 다른 데로 가지 마시고 <laughs> 자, 이 길 따라 쭉 따라오시면 왼쪽에 곧 호수가 보이게 될 겁니다. 그래서 호수를 옆으로 끼시고 이제 주차를 하셔서 그리고 같이 이제 체크인을 하시게 될 텐데요. 자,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바람소리 잘 들리시죠? 들리세요? <laughs> 네. 저기 보시면 네, 호수가 보이고요. 호수에서 이번에 자유시간 때 혹시 보트를 타실 분들은 네, 보트를 타셔도 괜찮고 또 낚시하실 분들은 낚시하셔도 괜찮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좋은 시간 또 가족들과 또 지인들과 함께 보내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 자, 왼쪽에 네, 보시는 네, 보트 타는 데도 있고요. 자, 여기서 보면은 두 갈래로 나눠지는데 왼쪽으로 가셔야 돼요. 네, 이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네, 이쪽으로 가시면 이제 체크인하는 곳이 아마 여러분들에게 보여지게 될 거고, 잠깐만 보시면은 예, 여기 오른쪽에 여기가 바로 저희가 캠프파이어 할 장소이긴 한데 지금 살짝 잘 안 보이기는 하지만 네, 여기서 같이 저희가 또 유스 그룹 또 우리 어른들도 함께 노래자랑이 펼쳐질 곳이기도 합니다. 예, 조금 한번 더 가보실까요? 자, 여러분들이 쭉 돌아오시면 네, 요 곳에서 우회전을 하시면 됩니다. 네, 자연스럽게 우회전을 하셔서 그리고 쭉 올라가시면 오른쪽에 흰색 건물이 하나 보이는데요. 이 건물 뒤쪽에 여러분들이 파킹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저희가 파킹 하는 장소로 지금 쭉 가고 있는데요. 한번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 자, 여기서 우회전 하시면 됩니다. 여기 P라고 써 있는데 예, 쭉 올라가셔서 네, 여기가 여러분들이 파킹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브릿지 같은 데가 보일 거예요. 네, 그쪽으로 여러분들이 나중에 들어오셔서 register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여러분들께서 이용하실 식당입니다. 네, 굉장히 넓게 돼 있는데요. 아침, 점심, 저녁 여기서 여러분들이 식사를 하시면 됩니다. 안에 들어오시면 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왼쪽은 이제 카페인데요. 네, 여기는 인터넷 같은 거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중에 시간 되실 때 뭐 특별하게 인터넷을 좀 사용하셔야 되는 어떤 급한 일이 있으실 때 혹시 와이파이가 안 잡히면 여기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이제 저희가 식당에 들어오면요. 네, 식당에 들어오시면 식당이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드리게 될 그 쿠폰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쿠폰을 여러분들이 잘 가지고 계셨다가 들어오실 때마다 하나씩 꼭 이렇게 지급하셔서 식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식 스타일은 전체적으로 뷔페 스타일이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 들으실 수 있는 다양한 그런 음식들이 준비가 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은 뭐 아직 <laughs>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긴 한데요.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오셔서 편하게 식사하시고 또 강가 쪽에 가셔서 또 이렇게 식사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저희가 점심을 먹고 이제 숙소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정문에 나오셔서 약간 우측으로 한번 이동을 하시면 이제 저희가 묵게 되어지는 호텔로 올라가게 되는데요. 올라가는 길이 조금 계단으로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시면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가시면 이쪽에 greenhouse가 있는데요. 이 greenhouse하고 이 건물 사이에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올라가시면 이제 저희가 묵게 될 곳이 컨 라지라고 하는 곳입니다. 네, 이렇게 이어져 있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컨 라지라고 하는 지금 현재 이 건물 위에 지붕 공사를 하고 있는데요. 아마 저희 올 때 비 새지 말라고 <laughs> 네, 열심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제 들어가시면 이제 저희가 사용할 예배실, 그 다음에 아이들 함께 보낼 또 우리 차세대 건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저희가 예배드릴 conference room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예배드릴 conference room입니다. 여기서 이제 저희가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될 텐데요. 지금 현재는 180명 정도 수용할 수 있는 conference room이고요. 저희가 예배 드릴 때는 앞에 테이블을 좀 setup을 해서 여러분들이 또 적을 거 적고 또 함께 또 교제할 수 있는 그런 스케줄을 좀 만들려고 합니다. 지금은 이게 잠깐 이렇게 커버가 되어 있는데 나중에는 이걸 다 걷어서 저희가 예배 드리는 이 공간만큼의 또 공간이 또 이쪽에 현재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같이 저희가 이걸 wall을 좀 치우고 그렇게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가 이제 brown room인데요.
여기가 이제 아이들, 우리 특별히 유치부 아이들, 네, 우리 유치부 아이들이 함께 예배 드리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지금 의자가 있기는 한데요. 네, 이거 이제 깨끗이 치우고 여기서 이제 유치부 아이들이 예배를 드리게 될 겁니다. 요런 룸이 두 개가 더 있어요. 그래서 하나는 이제 우리 elementary school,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우리 youth group 아이들이 그렇게 해서 각자 이렇게 룸을 가지고 예배드리고 또 함께 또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제 register를 하셔야 되는데요. 자, 저희가 묵을 건물 뒤쪽에 이렇게 주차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주차를 하시고 그 다음에 어디로 오셔야 되냐면 이 건물 2층과 연결되어져 있는 bridge가 있어요. 그래서 이 bridge를 이용하셔서 여러분들이 3층으로 오시면 됩니다. 참고로 저희가 전체 사용하는 호수는 2층에 방 몇 개 하고 그 다음에 3층 전체를 저희 교회가 준비를 해서 사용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왼쪽에 엘리베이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엘리베이터를 여러분들이 타시고 그 다음에 3층으로 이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저희가 이 밖에 여기서 이제 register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 놓을 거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엘리베이터가 열리면 바로 들어오셔서 등록을 해주시면 여러분 room key와 다양한 것들을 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가 가는 곳은 마지막 폐회 예배를 드릴 장소입니다. 야외 극장인데요. 여기서 이제 저희가 2박 3일 동안 수련회를 좀 마무리하면서 또 함께 서로 교제하고 또 예배하면서 이렇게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자, 여기는 저희가 토요일날 저녁, 주일 저녁 때 함께 진행하게 될 캠프파이어 장소입니다. 네, 여기는 이제 실내 gym인데요. 이제 저희가 이렇게 들어오면 이거는 first come, first serve입니다. 그래서 먼저 오신 분들이 활용할 수 있게 되는데 여기에 넓게 함께 우리 실내에서 같이 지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농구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족구도 하고 배구도 하고 다양한 행사들을 제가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왼쪽에 이 뒤쪽에는요, 웨이트 트레이닝 할 수 있는 그런 기구들, 운동 기구들이 있습니다. 이용하셔도 괜찮고요. 네, 여기가 바로 gym입니다. 자, 저희가 다음에 올라갈 곳은 Power Path라는 곳입니다. 여기 올라가시면 굉장히 오래된 그런 교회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예배 드리시고 또 뭐 새벽에 QT 하셔도 되는 그런 공간입니다.
같이 큐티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될 것 같습니다.